안녕하세요. 힘 빼고 육아하자 힘빼유입니다. 어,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어, 얼마 전 저희 반 아이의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어, 제가 방학 동안에 그 소식을 접하고 한동안 너무 마음이 안 좋았었어요. 아이의 등하원을 어머니가 시켜주시다 보니까 어머니랑 마주치는 기회도 상당히 많았고, 어머니가 아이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각별한지, 그리고 이 아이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어머니의 소식을 들었을 때 마음이 먹먹해지고, 아, 아이를 두고 눈을 감았을 때 정말 얼마나 살고 싶었을까, 정말 많이 살고 싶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니까 어, 정말 이거는 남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어, 돌아가신 그 어머니를 생각을 하면서, 아, 정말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아이를 정말 많이 사랑했고 누구보다 아꼈고, 그래서 이 아이가 그 엄마의 함축된 사랑으로 평생을 정말 잘 살아갈 수 있겠구나. 어머니가 그렇게 아이를 사랑했을 때는 이유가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집으로 돌아와서 제 아이를 보면서 어, 언제 어떤 사건 사고가 일어나서, 그리고 내가 질병으로 언제 아이의 곁을 떠나게 될지는 나조차도 장담할 수가 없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내가 내일 당장 떠난다면? 떠나게 된다면? 내 아이에게 줘야 될 건 뭘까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아이한테 막 짜증날 때 있잖아요. 막 화날 때, 오늘도 그랬는데 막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소리가 안 난다, 지난 영상을 보여달라 막 소리를 지르는데, 일을 마치고 와서 설거지도 해야 하고 할 일이 너무 많은데 막 그렇게 하니까 저도 모르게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숨을 쉬면서 이제 그만해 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정도는 뭐 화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내일 당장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생각을 하면 그것조차도 화를 낼 수가 없겠더라고요. 제가 눈을 감는 순간 그런 것조차도 다 기억에 남고 미안한 마음으로 남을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한 달 정도를 이제 지냈는데, 이제 개학을 하고 아이와 이제 마주하면서 이제는 엄마의 입장이 아니라 아이의 입장에서 자꾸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무래도 제가 아이를, 비싼 또래 아이를 키우는 엄마다 보니까 어, 계속 엄마의 입장에서 생각이 들더라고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정말 힘들었겠다. 눈을 감는 그 순간마저 아이가 너무너무 보고 싶었겠다. 걱정되었겠다. 지금 이 순간조차도 엄마의 마음이 놓이지 않겠다. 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안 좋았다면 개학을 하고 나니까 너무 천진난만한 거예요. 이 아이가 상당히 장난꾸러기거든요. 장난꾸러기에 정말 갈, 갈고 닦아지지 않은 정말 순수함의 결정체 같아요. 막 그래서, 어, 너무 장난꾸러기라서 가끔 힘들 때도 있는데 아이가 정말 정도 많고 따뜻하고 친구들한테 리더십도 많고 사랑을 많이 받은 아이라서 사랑을 줄 줄도 알고 아무튼 그렇게 예쁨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 그런 아이가 원래 예뻐서 잘 안아주기는 하는데 요즘 들어서 더 많이 안기고 고목나무에 매미 매달리듯 막 와서 철썩 안기고 하는데, 음, 안아주면서 자꾸 그러면 안 되는데 마음이 미어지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얼마나 엄마 품이 그리, 그리운 시기일까. 이렇게 괜찮은 척 웃고 있지만 아이의 마음은 얼마나 힘들까. 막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부러 누구야 일로 와 선생님 좀 안아줘 하고 꼭 안고 있어요. 그러면 아이가 물어요. 선생님 왜 나를 안고 있어요? 라고 물으면 그냥 너를 안고 있으면 에너지가 충전되거든. 그래서 자꾸 안고 싶어. 조금만 안고 있자. 선생님 에너지 충전되게. 그렇게 하고 조금 안고 있다가 충전 완료! 이제 가! <laughs> 그러면 또 가요. 그렇게라도 조금씩 안아주면서 아이가 엄마한테만큼 받는 사랑은 아니지만 누군가에게 충분히 사랑받고 있어. 너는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아이야. 사랑받을 만큼의 가치가 있는 아이야. 라는 걸 그 아이에게 꼭 전해주고 싶어요. 근데 아직 이제 어, 그 아이가 살아가야 하는 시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정말 좋은 성인들만 이제 만나야 되겠다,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하죠. 물론 아이가 잘못된 행동에 있어서는 단호하게 혼도 내요. 왜냐하면 아이가 힘들다고 해서 혼내야 되는 부분까지 혼내지 않으면 아이가 이 사랑을 다르게 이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혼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단호하게 혼내지만 사랑해줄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사랑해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어, 오늘 제가 뭐 때문에 힘들었냐면 이제 제가 그런 아이의 모습을 보고 이제 어제 친, 그 아이의 친척분이랑 전화를 하면서 아이가 낮에는 괜찮은데 밤만 되면 이제 엄마가 그리워서 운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래, 엄마와 스킨십이 많았던 아이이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사람이 관심을 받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누군가 한 번도 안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교무실에 가서 어, 선생님, 어, 누구누구를 보면 한 번만 꾹 하고 안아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이제 선생님들의 이제 말씀도 맞는데 저는 되게 속상했었어요. 이제 너무 지나친 관심 아이에게 해가 될 수도 있다. 근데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인정을 했는데 그냥 속상하더라고요. 정말 너무 많은 관심과 사랑 때문에 아이들이 어, 그걸 이용하거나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아이들도 많아요. 그래서 사랑을 너무 많이 받거나 집에서 지나치게 사랑을 받아서 아이가 그거를 이제 이용하거나 이게 나쁜 모습이 보이는 아이들은 저 또한 거기에 맞게 이제 지도를 하는 편인데, 사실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정말 힘들잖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랬던 거예요. 이 아이에게 한번 따뜻한 눈길을 보내고 손길을 보내고 안아준다는 거. 그래서 뭐 너가 특별하다, 뭐 너가 그래서 특별하다, 뭐 동정 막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냥 지나갈 때 왜 그 하고 한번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어 준다거나 그냥 한번 꼭 안아준다거나 그냥 그런 것들이 아이가 크면서 어, 나 옛날에 그렇게 사랑받았었지? 이쁨 받았었지? 나는 그렇게 가치로운 사람이지? 라는 생각으로 그 추억으로 자리 남아서 조금 나쁜 길로 가고 싶을 때도 나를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냥 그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무실에 가서 이제 선생님들께 어, 이제 다 선생님들 부탁이 있어요. 누가 누가 이렇게 힘들어하면 한 번만 꼭 안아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 돌아오는 말이 그랬을 때는 이상하게 저한테 상처가 되더라고요. 막 엄마로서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아이한테 최선을 다했는데 막 최선을 다했는데 야, 너가 그렇게 하니까 애가 그렇지 라고 했을 때 상당히 상처가 되잖아요. 정말 내가 잘못한 건가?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건가? 라는 막 생각이 들잖아요. 그것처럼 오늘 진짜 와, 교사로서도 참 힘들다 마음이 어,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다. 엄마로서 느꼈던 그 마음의 힘듦이 교사로서도 느껴지네? 어, 진짜 막 너무 내 마음이 섭섭하고 힘들다. 분명 선생님들의 의도는 뭔지 알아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이가 엄마가 없다고 해서 그 아이를 안아주고 막 이렇게 막 과도한 관심을 보이는 건 정말 잘못된 거잖아요. 어쩌면 그 아이는 왜 날 동정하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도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런 관심들이 어, 나를 동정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커오면서 그 아이에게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해주세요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건요. 제가 엄마가 돌아가셨을 때 고등학교 때 많은 선생님들께서 저를 참 이뻐해 주셨어요. 그때 저는 그걸 동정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우와, 내가 그렇게 예쁜가? 내가 그렇게 예쁜 짓을 하나? 선생님은 나를 왜 이렇게 예뻐하지? 아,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한 선생님께서는 저한테 제 손을 잡으시더니 너 손이 왜 이렇게 거칠거칠하니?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설거지를 집에서 좀 했더니요 라고 했더니 이제 아무래도 학교에는 소문이 다 나잖아요. 뭐 누가 엄마 없는 애니 막 이렇게 소문이 다 나니까 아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쓰시던 핸드크림, 핸드크림을 선물로 주시면서 이거 꼭, 어, 학교 다니면서 손에 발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아직도 그런 것들이 마음에 참 많이 남아있어요. 어, 정말 고마운 선생님이다. 어떻게 우리 담임 선생님도 아니고 <laughs> 나를 직접적으로 아는 것도 아니고 막 그런데 지나치다가도 그렇게 나한테 관심을 보여줄 수가 있지? 막 이런 생각이 들고 지금 생각해도 아, 참 고마운 선생님이다. 어, 그냥 나를 지나치지 않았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오늘은 그냥 제 마음의 위로를 받고자 그냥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진짜 엄마도 힘들지만 교사도 진짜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예기치 않은 상황을 겪었을 때, 그리고 반에서 매일매일 하나의 일을 마주하면서 그 아이의 마음을, 그리고 불안한 마음을 이렇게 다스려주고 안아줘야 하는데 그게 내 맘대로 되지 않을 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아마 엄마도 그렇겠죠? <laughs> 엄마로서도, 어, 힘들지만 교사로서도 아무래도 저도 이제 성장해가는 과정이 아닐까, 마음이 다져져 가는 과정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냥 제가, 어, 이번 일을 겪으면서 느낀 건 진짜 진짜 우리가 아이에게 줘야 될 거는 공부 잘하는 거 진짜 아닌 것 같아요. 한글수 지금이요? 몰라도 돼요. 몰라도 돼요. 자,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 더 뛰어난 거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그 아이에게, 내 아이에게 너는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아이야. 가치 있는 아이야. 너로서 난 너무 행복해.
어떤 누가 봐도 너는 참 예뻐. 뭐 이런 느낌. 그 느낌만 유아기에 충분히 아이가 잘 그대로 고스란히 받아서 성장할 수 있다면 그 누구보다 단단한 아이로 크지 않을까. 어떤 고통과 역경에도 쓰러지지 않고 다시 우뚝 설 수 있는 아이로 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저리 주저리 제 이야기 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주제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